단순히 영상만 봤는데도 징역형이 될 수 있다. 요즘 불법 영상 사이트 단속 소식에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대학생이 단순히 스트리밍으로 영상을 본 것만으로 나도 처벌받는 건 아닐까 하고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다운로드, 공유도 안 했지만 정말 단순 시청만으로 처벌될 수 있을까요? 법적으로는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임을 알면서 시청한 경우 청소년 성보호법에 따라 1년 이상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불법 촬영물 역시 단순 시청 행위만으로도 성폭력 처벌법에 따라 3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즉, 고의적으로 이런 영상을 본 사실이 명확하다면 형사처벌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다릅니다. 수사기관은 주로 제작자나 유포자 중심으로 수사를 진행합니다. 그렇다고 절대 안심하긴 이릅니다. 단순 시청도 분명 불법이고 최근엔 처벌 강화 움직임이 있어 처벌 가능성 분명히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즉시 불법 사이트 접속을 중단하고 같은 행동을 반복하지 않는 겁니다. 비슷한 상황이시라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혼자 버티는 것보다 훨씬 빠른 해결이 가능합니다.
일상의 변호사, 당신의 일상에 법의 힘을 더합니다.